안녕하세요. 여러분께 신차 소식을 전해드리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올해 6월 국내 출시를 앞두고 있는 KG모빌리티 KGM의 신차 출시 소식에 대해 말씀드려볼까 하는데요. 바로 토레스의 새로운 라인업인 토레스 쿠페입니다. 코드명 J120이라는 모델인데요. 아직 이 차의 이름이 토레스 쿠페로 확정되진 않았기 때문에 오늘 리뷰에서는 그냥 편의상 토레스 쿠페라고 명명한 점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모델이 바로 KGM의 토레스 쿠페인데요. 토레스는 현재 무려 3개의 파생된 라인업을 갖추었습니다. 내연기관 토레스를 시작으로 얼마 전 전기차 버전인 토레스 EVX를 출시했고 올 6월 토레스 쿠페 출시를 예정하고 있죠. 그리고 추후에는 토레스 픽업트럭까지 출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토레스 하나를 잘 만들어 놓으니 이렇게 여러 개로 가지치기가 가능하다는 점이 정말로 놀라운데요. 아주 영리한 방법이라 생각됩니다. powertrain의 변화 혹은 장르의 변화를 통해 다양한 소비자들을 만족시킬 수 있다면 회사 측면에서나 고객 측면에서나 윈윈하는 방법이니 말이죠. 그래서 현재 토레스는 KG모빌리티의 핵심 SUV 모델로 내연기관 모델은 물론이고 전기차 버전인 EVX도 소비자들로부터 호의적인 반응을 이끌어내었습니다. KGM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고 토레스 쿠페를 만들어낸 것인데요. 토레스 쿠페는 전기차는 아니고 토레스와 powertrain을 공유하는 쿠페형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사진상으로 얼핏 보았을 때에는 토레스 쿠페와 토레스 간의 디자인 차이가 크게 드러나지 않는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쿠페형 SUV와는 그 결이 조금 다른 느낌입니다. 헤드라이트 디자인이 바뀐 것 외에는 큰 차이점이 없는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측면부 디자인을 제대로 비교해본다면 차이점은 확연히 드러납니다. 아무래도 쿠페형 SUV다 보니 옆에서 봤을 때 많은 차이를 확인할 수 있는데 가장 눈에 띄는 건 루프 라인입니다. 쿠페형 SUV의 핵심 요소가 바로 매끈한 루프 라인인데 기존 토레스는 살짝 솟아 올라와 있는 루프 라인을 가졌으나 토레스 쿠페는 뒤로 갈수록 확실히 낮아지는 루프 라인을 가졌죠. 그리고 루프 라인 끝에서 트렁크 끝으로 이어지는 뒷유리창 라인이 훨씬 급격한 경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 확실히 더 역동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측면 캐릭터 라인도 쿠페가 훨씬 더 선명하고 한 줄로 이어져 있어 차를 더욱더 길어 보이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바퀴를 감싸고 있는 휠 하우스, 즉 cladding 부분도 기존 플라스틱 parts에서 바디 컬러와 동일하게 감싸져 있어 고급스러우면서도 도시적인 SUV의 느낌을 확실히 제공하죠. 옆에서 보면 확실히 다른데요. 사실 토레스 쿠페 디자인에 대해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쿠페형 SUV는 BMW X6와 같이 확실한 쿠페 라인을 가진 늘씬한 실루엣을 떠올리기 마련인데요. 토레스 쿠페는 그렇지 않으니까요. BMW X5와 X6처럼 완벽한 차이를 보여야 쿠페형 SUV답다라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우디 Q7과 Q8이라는 아주 좋은 예가 있죠. 물론 아직까지 KGM에서 토레스 쿠페라고 공식적으로 발표하진 않았기 때문에 토레스 쿠페라는 이름이 아닌 다른 이름으로 나올 확률도 존재하는데요. 하지만 토레스 쿠페 외에는 딱히 입에 붙는 이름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우디의 경우에도 Q7은 standard한 바디 타입을 제공하고 여기서 살짝 roofline을 깎아서 만든 Q8은 쿠페형 SUV라고 명명하고 있죠. 상대적으로 BMW X6나 벤츠 GLE 쿠페와는 조금 다른 컨셉입니다. 토레스 쿠페도 아우디 Q7과 Q8의 사례를 비춰볼 때 이와 비슷한 맥락으로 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확실히 roofline으로 보면 쿠페 느낌이 나긴 하니까요. 토레스 쿠페의 전면부 헤드라이트 역시나 일반 토레스와 토레스 EVX와는 완전히 그 디자인을 달리합니다. 왼쪽이 라이트가 꺼져 있을 때고 오른쪽이 켜져 있을 때의 모습인데요. 라이트가 켜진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이며 유니크한 토레스 쿠페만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 이 모습은 마치 허머 EV에서 보았던 모습과 유사하다고 생각되는데 총 8칸으로 구성되어 지프의 7슬롯 그릴과는 확실한 차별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허머처럼 저기에 토레스라는 이니셜 TORRES 이니셜을 넣었어도 괜찮지 않았을까 잠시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중앙에 위치한 태극기의 건곤감리를 형상화한 주간전조등과 더불어 좌우 양쪽에 추가적으로 주간전조등이 존재합니다. 토레스는 앞서 내연기관 모델과 전기차인 EVX에서 건곤감리를 디자인 요소 곳곳에 적용시킨 걸 확인해 볼 수 있었는데 이번 토레스 쿠페에 와서 건곤감리의 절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간 전조등을 아예 건곤감리로 디자인한 것이죠. 전체적인 실루엣을 봤을 때 주간 전조등을 켰을 때의 토레스 쿠페의 모습이 상당히 멋지게 와닿습니다. 일단 약간 금빛이 나는 외장 컬러에 블랙 투톤으로 적용된 컬러 조합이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상당히 고급스러운 컬러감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토레스 EVX처럼 하향등이 포함된 메인 헤드라이트는 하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즉 주간 전조등과 분리된 형태의 헤드램프 디자인을 하고 있어 기존 토레스와는 완전히 다른 헤드라이트 디자인과 방식을 제공하죠. 기존 토레스와 토레스 EVX를 잇는 가교 역할을 하는 모델이라고 봐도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 모습은 주간 전조등과 하향등을 모두 켰을 때의 모습인데요. 전기차 같으면서도 신형 느낌이 제대로 나는 디자인입니다. 본래 토레스의 디자인이 워낙 만족도가 높았기 때문에 크게 바꾸지 않는 선에서 라이트만 바꾼 건 참 잘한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영상 속 한 장면에 왼쪽부터 토레스 EVX와 토레스 그리고 토레스 쿠페까지 주간 전조등이 켜진 모습이 담겨져 있는데요. 이름만 같은 토레스지 각기 다른 매력을 보여주고 있는 세 가지 모델입니다. KGM이 참 스마트하게 모델 구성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되는데 커다란 개발비를 들이지 않고요. 계속해서 라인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저도 토레스도 타보고 토레스 EVX도 타봤지만 각기 서로 다른 매력이 있었는데 여기서 토레스 쿠페까지 나온다면 더욱더 많은 소비자들이 토레스라는 모델에 깊게 빠져버릴 것 같습니다. 이번엔 후면부 모습인데요. 전체적으로 늘씬하고 매끈한 쉐입을 가지고 있으며 리어 와이퍼는 없는 모습입니다. 아마 히든 타입으로 제공될 것으로 보이고요. 고정식 리어 스포일러까지 순정으로 장착되어 있어 스포티함을 더욱 배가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C필러 뒤쪽 블랙 하이 글로시 부분을 통해 뒷유리창이 더욱 넓어 보이는 효과까지 나타내고 있고 가로로 길고 얇은 테일 램프의 디자인은 너무나도 매력적입니다. 테일 램프만 보면 마치 레인지로버 스포츠와 유사한 느낌이 나는데요. 물론 느낌만 비슷하다는 것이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통해서 방향 시등이 스르륵 스르륵 sequential 타입, 즉 순차적으로 들어오는 걸 확인했는데요. 이런 부분에서의 만족도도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토레스 쿠페가 순식간에 지나가는 영상에서 제가 스크린샷을 찍은 거라 모습이 선명하지 못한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며 토레스 쿠페 후면부 디자인을 살펴보면 일단 라이트 구성이 상당히 독특합니다. 중간쯤에 좌우로 긴 라이트가 이미 있는데 그 밑에 좌우 끝부분에 또 건곤감리를 형상화한 라이트가 존재하죠. 그리고 천장 쪽에 브레이크 등이 하나 더 있습니다. 라이트의 범위를 상당히 넓게 사용한 것이 특징이며 방향시등은 중간에 위치한 좌우로 긴 라이트가 방향시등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방향시등의 높이는 아주 좋아요. 좀 더 정확한 램프류 디자인을 살펴보면 확실히 레인지로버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 레인지로버 벨라 느낌도 좀 나는 것 같고 하단에 건곤감리 램프가 없었다면 레인지로버를 따라했네 라는 얘기를 들을 수 있었겠지만 건곤감리 램프 덕분에 KGM만의 확실한 아이덴티티를 얻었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면요, KGM 엠블럼이 블랙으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쿠페다 보니까 엠블럼도 블랙으로 처리하고 전체적으로 밝은 크롬보다는요, 블랙 하이 글로시 소재를 많이 사용해서 스포티한 느낌을 살리려고 한 것 같습니다. 수입차로 보면 나이트 패키지, 블랙 패키지 같은 느낌입니다. 그리고 영상 속에 토레스 쿠페와 토레스 EVX의 후면부가 함께 잡혔는데 가장 큰 차이점이 하나 있는데 혹시 발견하셨을까요? 바로 스페어 타이어를 보관하는 것처럼 생긴 저 반으로 뚝 잘린 듯한 수납 공간도 아닌 것이 애매모호한 요소를 토레스 쿠페에서는 완전히 삭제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도심형 SUV 느낌이 확 나죠. 레인지로버 느낌도 좀 나고요. 기존 토레스에서 저 부분 때문에 아쉬웠던 분들이 계시다면 토레스 쿠페 소식을 아주 반가워할 것 같습니다. 좀 더 또렷한 모습으로 비교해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같은 토레스인데 분위기가 너무 다르죠. 어쩌면 저 쓸모없이 디자인적으로만 존재했던 부분이 KGM의 큰 그림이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입니다. 없앴을 때 느낌이 완전히 다른 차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이죠. 하단 범퍼의 각도도 좀 더 치켜 세운 느낌이고요. 오프로더로서의 성향을 강조하기 위해 붙여놓은 플레이트도 토레스 쿠페에서는 과감히 삭제했습니다. 후면부만 보면 진짜 전혀 다른 차라고 느껴질 거예요. 토레스 쿠페의 인테리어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는데요. 앞서 공개된 토레스와 토레스 EVX를 고려해봤을 때 토레스 EVX의 디자인을 그대로 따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만 쿠페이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바램은 제발 저 스티어링 휠 디자인은 좀 바꿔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일단 직경이 너무 크고요. 디자인도 그렇게 멋지지 않고 예쁘지 않기 때문에 외관 디자인은 참 만족스러운데 저 핸들 디자인 때문에 실망하는 일은 없기를 바라봅니다. 핸들 디자인은 제발 다른 디자인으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KGM에서 올 6월 출시를 앞두고 있는 가칭 토레스 쿠페에 대한 리뷰를 전달드렸는데요. 과연 토레스 쿠페라는 이름으로 나올지, 인테리어는 어느 정도의 변화를 이뤄냈을지 기대를 해보면서 6월을 기다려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전에 토레스 쿠페에 대한 새로운 정보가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께 리뷰를 전달드릴 예정이니까 아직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구독 안 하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토레스 쿠페에 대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